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미국 우주선 챌린지호는 날씨로 인해 그 이륙이 다섯 번이나 연기된 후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 드디어 엄청난 소음과 불길과 함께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그러나 이륙한 지 단 칠십삼 초 만에 시스템 오류로 우주선은 폭파되었고 승무원 일곱 명 전원이 생명을 잃고 말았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오링 실이라고 하는 작은 부품의 오작동이었습니다. 이미 문제는 제기된 바 있었으나 우주선 발사라고 하는 거대한 목표 또는 욕심 때문에 작은 부품 하나의 오작동 가능성을 무시했고 그 결과 참사를 불러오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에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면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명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 그러나 사울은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어깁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 그리고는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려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겼나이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이에 대해 사무엘이 책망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보다 앞서 가려는 발걸음 뒤에는 자기 욕심이 숨겨져 있으며 결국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척 하면서 자신의 계획을 고집하며 자신의 욕심을 챙기는 범죄는 참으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립니다. 자신의 욕심과 나름대로의 위대한 목표 때문에 엄연한 잘못 또는 잘못의 가능성을 무시한다면 커다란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 저희 속에 아직도 자리 잡고 있는 완악함을 지적해 주시며 내어놓게 하시며 그때에 도려내 주시옵소서. 제사를 앞세우며 내 욕심을 채우려는 무서운 범죄에서 구해 주시며 순종으로 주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드리도록 성령님의 자상한 인도하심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당신의 권리마저 저희를 위해 내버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